그만, 그만. 야. 먹어. 멈춰. 먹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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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기다려. 먹어.
기다려를 이렇게 또 먹으려 하면 코를 이렇게 툭 치면 기다려 이렇게 하면 정말 딱 기다려.
어.
기다려. 기다려. 아니 기다려라고.
먹어.
먹어.
내가 얘기하니까 안 듣네.
<laughs> 제 목소리가 익숙해서.
음. 네, 다시 한번.
기다려. 먹어.
우연일지 모르니까 다시 한번 기다려.
기다려.
자기는
먹어. 먹어.
와.
야, 닭대, 닭대가리란 말은 그죠, 그죠?
그러게요.
누가 닭대가리라고 그래?
우리, 우리가
영리하네. 와.
어. 뭐라 그래?
옆으로 빼는 거야?
뭐라 그래?
야, 또 다시 한번 해줘 보세요.
기다려. 기다려. 먹어. 먹어.
네.
먹어. 다 먹었어?
여러분은 지금 말 잘 듣는 닭을 보고 계십니다.